이사를 할 때 전세권 설정을 왜 할까요? 전세권 설정이란 임대인과 임차인 간의 합의하에 설정할 수 있는데 한마디로 집주인의 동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등기부 등본에 등기해야 효력이 발생되며 수수료를 지불하고 법무사에 맡기는 경우가 많지만 수수료가 많게는 수백, 적게는 수십만 원이 발생되니 간혹 셀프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서 효력이란 확정일자와 비슷한 효력이 발생되고 전전세도 가능하며 집주인이 내 전세자금을 돌려주지 않을 경우 경매에 신청할 수 있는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죠. 이러한 이유로 간혹 일부 건물주는 전세권 설정을 기피하는 경우도 있지요. 전세권 설정 꼭 해야 할까요? 신청하는 이유는 다양하지만 임대인을 압박하는 안정장치로도 가능하고 주소 이전이 불가능할 때, 그리고 기숙사, 사택 등 법인 명의로 계약할 때도 간혹 전세권 설정을 하게 됩니다. 전세권 설정에 대해 조금 더 자세한 내용들을 알고 싶다면 영상을 풀버전으로 참고해주세요.